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동음이의어, homophone을 공부하게 될 텐데요. homophone에 대해서 이해가 잘 안 가시는 분들은 제1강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 한국어와 비교하여서 동음이의어, homophone이 무엇인가에 대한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1강을 보시면 그 뜻을 잘 알 수 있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2강, 1강, 2강에 대한 단어를 잘 기억이 안 난다거나 이해가 잘 안 가신 분들은 그 강의를 다시 보시면 이해를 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또다시 영어 발음을 들으면서 오늘의 배운 것을 한번 복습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Allowed, allowed. Bow, bow. Bear, bear. Sell, sell. Die, die.
네, 여러분. 그럼 지금까지 지난 시간에 배운 것을 복습해 보았고요. 자, 이번 시간에 나온 새로운 단어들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지금 단어가 떠올랐죠? 처음에 것은 ad, add. 두 번째 add, 역시 발음은 add, add, add 똑같아요. 자, ad는 원래 앞에 ad, ad는 advertisement라는 광고의 약자입니다. 너무 단어가 길다 보니까 ad라는 약자로 많이 쓰고 있는데 광고, 그러니까 광고 알림 해서 광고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add는 add, 무엇을 더하다. 그래서 여기 지금 덧셈을 나타냈습니다. 2 플러스 3은 5 해서 더하기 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Add, 물론 다른 뜻도 더 있지만 우선 대표적인 뜻을 보자면 add, 알리다, 광고, add, 더하다. 그래서 광고 좀 더해라, 광고와 더해라 두 가지를 볼 수 있네요.
자, 이번에는 beat, 먹는 무 비트와 이기다, 승리하다의 beat 단어입니다. 자, 앞에 것은 지금 무 그림이 있고 뒤에 것은 왕관이 있죠. 앞에 것 무를 먹기 대회에서 이겼다. 이기면 왕관을 쓰게 되죠. 자, beat는 먹는 무이고 또 다른 beat는 부수다, 이기다. 그리고 또 우리가 노래할 때 음악 이러는 거 있죠. 비트박스. 네, 그거는 이제 박자를 맞출 때 그런 비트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앞에 있는 무 비트를 많이 먹어서 내가 이겼다. 그래서 왕관을 썼다. 비트 먹기에서 이겼다. 앞에 비트는 beat, beat, 무. 뒤에 beat, beat는 상대를 물리쳤다 해서 beat, 이기다. 상대를 부수다. 그래서 비트 먹기에서 이겼다 라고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또 다음 영상을 보시면, 자, 여기 나타났죠? 자, 여기 나타난 이 두 영상을 보면 하나는 계단이 나왔고요. 하나는 stair 해서 뭔가를 곰곰이 생각하는 모습인 것 같기도 하고 뭐를 쳐다보는 것 같기도 한데, 자, stare는 응시하다, 보다. 왼쪽에 있는 것은 stair, 우리 옛날에 stairway to heaven이라는 게 있었죠. 천국으로 가는 길. 네, 계단입니다. 자, 계단에서 눈이 좀 신경을 쓰고 있는 것 같죠? 자, 내려갈 때 잘 보고 내려가세요 하고 넘어지지 마세요 하고 신경을 쓰느라고 인상이 좀 써졌나 봐요. 자, stair 계단, stare 응시하다, 무엇을 쳐다보다. 그래서 계단을 내려갈 때는 잘 보면서 내려가세요. Stare 계단, 응시하다, 보다. 자, 다음 영상으로 넘어갑니다. 자, 여기는 보면 지금 마녀의 모습이 나타났고요. 또 한쪽에는 곰곰이 생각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witch. 하나의 witch는 마녀. 또 다른 하나의 witch는 어느 쪽일까? 어느 쪽, which one, 어느 쪽이야 할 때 쓰는 which죠. 물론 which는 뭐 관계대명사 이런 데 쓰면서 뜻이 없기도 하지만 주로 많이 쓰이는 것이 어느 쪽. 그래서 앞에 which는 마녀, 뒤에 which는 어느 쪽. 곰곰이 생각을 하고 있죠. 도대체 어느 쪽이 마녀야? 마녀는 어느 쪽일까? 하고 고민을 하고 있네요. 자, which는 마녀, 어느 쪽. 두 개가 있습니다. 잘 외워두세요.
자, 이번에는 weigh라고 써있고 weigh, 길, 방법, 무게를 재다. 왼쪽에 있는 weigh는 길 또는 무엇을 하는 방법. 오른쪽에 있는 weigh는 이거 GH가 묵음이 돼요. GH가 묵음이 많이 되죠. 그래서 앞에만 읽게 되면 weigh라고 읽어요. 스펠링이 둘이서 많이 다른데 발음은 같이 나요. 그래서 영어는 변덕쟁이에요. 이 변덕쟁이를 잘 다뤄서 잘 익혀야 되겠죠. Weigh, weigh. 스펠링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길, 방법. 이 weigh는 무게를 재다. 우리 weight 하죠. weight, lift, weight. 무게, 그것의 동사 weigh, 무게를 재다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태까지 배운 단어를 한데 모아서 자, summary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릿속에 많이 기억하셨죠? 자, 처음 단어입니다. Ad, ad. 네, 광고 더하다. 광고를 더해라. 많이 팔리도록 광고를 더해라. Beat, beat, 무, beat 무, beat, 이기다, 승리하다. 비트 먹기에서 이겼다. 왕관을 썼다. 왕관 기억하시죠? Stare, stare, 계단. Stare, 응시하다, 쳐다보다. 계단을 잘 쳐다보고 내려가거라. 계단을 잘 응시하고 내려가라. Wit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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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녀. 마녀가 어느 쪽일까? Which, 또 다른 which는 어느 쪽. Way, way, 방법, 길, 그리고 무게를 재다. 자, 그러면 이제 한글을 보면서 영어와 한글을 잘 외웠는데요. 이제는 제가 영어를 틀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영어를 잘 들으시고 머릿속으로 한국어 뜻을 의미해 보세요. 자, 준비되셨나요? 정신 바짝 차리시고
Add, add. Beat, beat. Stare, stare. Which, which. Way, way.
대답 잘 하셨나요? 네, 아주 수고 많이 하셨고 굉장히 열심히 잘 하셨습니다. 잘 안 되는 부분은 반복 반복 자꾸 해야 되겠죠? 오늘 homophone을 함께 공부하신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